사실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이 렌즈가 35mm f1.3 아포콜리아 그 렌즈를 깎아서 만드십니다.
아포칼레 수제 렌즈죠.
네, 수제 렌즈죠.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, 여러분.
안녕하십니까.
카스 사셨다고. 근데 그 영날 조리개.
리리스 머신. 일본에서 중고 카메라 매장에 갔는데 다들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고, 가격이 너무 좋다고, 상태도 너무 좋고, 일단 상태만 본다 그랬는데 어느새 결제하고 있더라고요. 잘 일본에서 쓰고 왔는데 알고 보니 조리개가 안 조여지고 있었던 거예요.
<laughs> 영날 조리개.
그래서 양말 조리개로 후 뒤지게 <laughs> 봐봐.
<laughs> 술이 돼, 술이 돼.
지금 술이 가 있습니다. 다.
네, 한국 카메라 보냈어요.
예, 한국 카메라 보냈어요.
핫세는 한국 카메라죠.
당연하지.
그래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샷다라 날릴 건데, 마미야 7 제가 산 영상 올리지 않습니까? 그것도 한번 샷다라 좀 날려봐야죠. 그러니까 이거 왜 안 씀?
들어가는 거죠.
사실 뭐 소니 알파 7 R5 살 돈으로 이거 사면 되지 않나?
그치. 훨씬 크고 센서가 엄청 크잖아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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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짱인데 이거 왜 안 사지? 저희 스튜디오 위에는 약간 이쁜 카메라들만 올라가 있습니다. 어쩌다 보니 모여가지고 이쁜 카메라들만 딱 모아놨고요. GW690 3 다시 새로 샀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옛날에 그 별 모양으로 나오는 렌즈라고 리뷰했던 적이 있어요. 아세요? 그 후지논 55mm f1.6 리뷰했던 게 여기 하나 있고요. 네, 여기 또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베이 올라올 때마다 제가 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세 개가 왔습니다.
종목 추천.
아, 날씨 실화냐?
하늘 너무 멋있고 너무 예뻐.
우리나라도 이런 날이 많았어야 되는데 일본 가면 항상 이렇거든요.
항상 이러고.
사실 우리나라 계속 이랬으면 나 안 그랬을 거야.
당연하지.
아,
마미야를 써야 하는
하나, 둘, 셋. 됐어. 이게 낭만이죠. 요즘 시대에 낭만 다 죽었다고 하는데 이게 낭만 아닌가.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셔터 소리 틱.
진짜 예쁘거든요, 이게. 이게 낭만이지.
이낭.
사실 오늘 규원님이 부르는 건 낭만을 찾으려고 사신 게 아니라 그 35mm f1.3 일본에서 산 거 작년에 좀 찍어 오셔가지고 같이 보면서 리뷰하려고 보셨는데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었다, 이거.
이거 어케 안 나옴?
<laughs>
어케 참아 이거를.
하나, 둘, 셋. 자, 오늘 규원상이 제 렌즈를 대신 리뷰해 주셔가지고 일단 그 렌즈 리뷰를 찍었는데 말을 너무 횡설수설했더라고. 그래서 다시 찍는 거예요.
오.
셀린님이랑도 찍었어요.
아.
35mm f1.3 아포콜리아를 가져왔습니다.
아포칼레 퀄리어.
실물이 없고요.
죄송합니다.
집에서 안 들고 오셨다 하셔가지고 일단 제품 생김새가 참 특이하죠. 제 거는 황동 에디션이고요. 예. <laughs>
버추얼로 들고 와서.
일단 MS 옵틱스라는 브랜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MS 옵틱스라고 해서 미야자키 사다야스라는 분이 일본에서 공방처럼 그 렌즈를 깎아서 만드십니다.
수제 렌즈죠.
수제 렌즈죠. 이제 그런 브랜드가 있어요. 일본에는 가내수공업으로 만드는 거고요. 가내수공업을 하면 좀 그렇다. 뭐 기계 설계가 같은 게 있겠죠.
있겠죠. 예.
그래서 그분이 설계를 하시고 이제 직원들이 계세요. 직원분들이 요즘은 할아버지가 안 하신대요. 은퇴하셔가지고. 그래서 직원분들이 렌즈를 깎아서 만드는 곳이 있는데 여기 특징이 뭐냐면 그 맛이 달라요. 현행이랑. 최근에 만든 렌즈긴 하지만 옛날 맛, 그리고 수차 억제를 안 합니다.
그쵸.
일부러. 그래서 막 어제 라이브 할 때도 vignetting이 없어야 좋은 렌즈 아닌가요? 라고 <laughs> 댓글이 있으셨는데요. 당연하죠. 없는 게 좋아요. 근데 남들이 다 없으면 난 있고 싶다.
당연하지. 남들이 다 있으면 좀 낭만과 거리가 멀다.
그쵸. 그리고 원래 M mount 쓰시는 분들은 다 취향이 변태라고 들었습니다.
당연하죠.
그쵸. 그 변태 브랜드의 top tier에 있는 게 MS 옵틱스거든요.
아, 그래요? 하긴 스펙부터가 변태긴 해.
35mm f1.3인데 무게가 원래는 80g 정도예요. 근데 이게 황동 에디션이라 130g.
오, 근데 130g도 조리개 1.3인데 <laughs> 조리개 1.3인데 미친 렌즈죠.
사실 작은 거지. 외관이 이렇게 있으면 이 가운데를 돌려서 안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관할 때는 넣었다가 쓸 때만 뺄 수 있고요. 그리고 초점 맞추는 거 되고 거리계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이제 RF 카메라에 그 이중합치도 작동을 합니다. 그리고 조리개 돌리는 게 매우 안쪽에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전용 손톱을 길러야 합니다. 혹은 면봉이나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하면 편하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힘드니까 그냥 이 검지 손톱을
촬영하다가 저 이쑤시개 잠깐만요.
기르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.
근데 이게 마태님이 손가락이 두꺼워서 그런 거고 저는 손가락이 얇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손톱이 좀 긁히긴 하더라고.
그러니까 일본 분들이 손톱이 얇으신가 봐요. 근데 이게 전 세계 매물이 없습니다. 출시가는 $1000거든요.
싸게.
보통 MS 옵틱스가 다 $1000 남짓인데 이게 매물이 없습니다. 왜냐면 제품을 냈다가 단종시키고 냈다가 단종시키고 반복이거든요. 그래서 전 세계에 몇백 대 없을 거예요. 황동 에디션 9번.
오, 아, 그게 써 있어요?
네, 장례를 보겠습니다.
009면은 많이 생산해봤자 1000대인데?
1000대도 안 될걸요?
그쵸.
100대? <laughs> 될까 말까인데?
이게 이제 밝은 날.
아니 생각보다 장례가 좋더라.
이게 최대 개방. 요 35.3 렌즈 장례를 뽑아드리려고 오늘 저희 집 옥상에 올라왔고요. 약간 옆에 봐볼까요?
아니 근데 이 렌즈가 문제가 35mm f1.3인데 그 할아버지 특유의 조리개 뻥이 있거든요.
썩은.
그래서 1.3은 보너스고 f2부터라고 보면 돼요 사실. 그래서 1.3으로 찍으면 사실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이 렌즈가 너무 소프트해가지고. 이게 라이카에도 90mm 탄바 있잖아요. 그래서 35mm의 탄바라고 유명하단 말이에요. 얘가. 사실 유명하진 않고 안 사람 알아요. 전 세계 리뷰가 몇 개 없거든요. 이제 그중 하나가 제가 될 건데. <laughs> 근데 조리개 쪼이면 또 괜찮아.
네, 쪼이면 괜찮아요. 근데 쪼이면은 다른 렌즈랑 또 똑같아지긴 하고.
안에 플레어 특성이 다르죠.
아, 맞아. 이거 쪼였을 때 flare가 요거일 텐데 이쪽.
아니, 괜찮더라?
예, 빛 쪼개짐도 예쁘고
그리고 flare가 전체적으로 그 빨간 톤이더라고요.
근데 또 하얀 톤도 나와요. 제일 웃겼던 게 F 한 4였나 5.6이었나 해서 이렇게 할 때마다 플레어 색깔이 바뀌어. 흰색, 빨간색, 파란색, 흰색, 빨간색, 파란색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
그래서 그런 걸 아예 제어를 안 하죠. 그래서 이 빨간색 flare가 그 내가 리뷰는 안 했는데 좋아했던 짬매 있잖아요. 걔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
짬매를 리뷰를 안 했구나.
안 했어요.
그러니까.
워낙 좀 많이 썼는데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장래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이 렌즈가 뭐가 문제냐면 장래가 없잖아요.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리개를 조이면 하얀색으로 이렇게 번져요. flare가.
맞아요. 여기 다 있어요.
flare가 아니라 무슨 뭐 이상, 근데 각도 따라 안 나온다?
아, 맞아요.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. <laughs> 가차임. 특히 필름으로 찍으면 진짜 가차예요.
그래서 근데 이 흐린 이 질감이 좋아요, 은근.
맞아요. 이 몽글몽글한 거만 찍으시는 또 작가님들도 계시잖아요.
그쵸?
그거를 내기 매우 쉽다.
그리고 후지필름에 끼우면 또 50mm라서.
아, 그쵸. 딱이죠. 하나 들고 다니면 되면 그냥.
아니, 사진 괜찮더라고.
아, 괜찮아요. 재미있어요, 렌즈가. 남들과는 다른 감성을.
그래, 우리 사진 왜 찍어? 우리 인생 왜 살아? 재밌으려고 사는 거 아니야?
당연하지. 물론 상업 제외 후 취미 기준. <laughs> 취미 기준입니다.
네. 아니, 괜찮더라.
예, 그죠. 빨간색 플레어 나왔다가 그 다음에 하얀색 플레어 나왔다가.
그리고 확대해도 그레인을 많이 끼워넣네요.
아, 맞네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그림 뺄까요? 그림 빼면 이 정도는 아니에요.
아, 근데 이 flare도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약간 빛 새는 것 같은 느낌?
네, 이렇게 하면은 빨간색, 파란색, 흰색, 빨간색, 파란색, 흰색 이렇게 된다니까. 개꿀잼 렌즈임.
아, 그리고 최대 개방하면 이렇게 3중.
아,
빨간색, 무지개, 무지개. 레전드더라?
그치. 합성이랑 또 다르지. 이것도 이제 뭐,
그리고 제가 또 렌즈 클리닝 했잖아요. 그래서 먼지가 거의 없는 거예요.
먼지 이거 감성인데 왜. <laughs> 장난입니다.
<laughs> 아, 오바이, 오바이. 그러면 여기 다 먼지 떠요, 알죠?
아, 그 정도예요?
네, 카메라 닥터 사장님이 다 해주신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거예요. <laughs>
전혀 몰랐네.
아, 좋은 것 같아.
예쁨. 이게 이제 최대 개방. 최대 개방은 확실히 이제 코에 맞으면 눈에 약간 안 맞고 뭐 탐발하고 하니까 그 감성이죠, 사실.
아, 이거 어떻게 구했대, 밑에 이거?
번개 정도? <laughs> 아니, 이게 생각보다 비싸더라. 이걸 제가
아, 근데 이거 주변 필름 하시는 분 말하지 말라 했는데 번개 장터 매물이 많아요.
이런 거요? 아니면 아, 카메라.
카메라. <laughs> 아, 근데 이쁘다. 렌즈로 치고도 괜찮네. 아, 느낌이 아예 다르네, 이게 쪼인 거.
예, 쪼인 거랑 푼 거가 이게
아, 전 이런 걸 좋아해요. 렌즈 하나로 여러 개 할 수 있는 렌즈.
아, 맞아. 재밌다.
해상력이 좋은 렌즈는 조리개를 열어도 좋고 조여도 좋잖아요. 그럼 재미없죠. 물론 그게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원래 렌즈 다 그렇게 만드는 거잖아. 해상력 좋고
근데 어차피 우리 씨발 뭐 사진으로 돈 벌 거야?
당신 벌고 있잖아요. 하긴 그땐 다른 거 쓰지. 취미 할 때.
그 상업용은 따로 있는 거죠.
취미 기준. 상업용은 따로 있고, 그쵸?
저 상업할 때는 그냥 2470 f2.8 씁니다.
당연히 상업 때 이 쇠파이프 자른 거 두 개 들고 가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쫓겨나지 않을까.
그쵸. 이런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되죠.
근데 맞아요. 좀 약간 예술 사진 할 때도 이거는 보정으로도 이렇게 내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아, 이쁘네.
이 아련한 게 너무 잘 찍혀요.
그렇네.
최대 개방에서.
이 모델분이랑 이 렌즈랑 궁합이 잘 맞네요.
네, 잘 어울려요.
이게 조리개별로 flare가 좀 다르게 생기는데 지금 이게 최대 개방 조리개입니다. 이렇게 진한 무지개 flare가 뜹니다. 해를 직접 봤을 때 뜨는 flare는 이 아래 ghost flare가 생깁니다. 잘 보면 희미하게 무지개 flare가 살아있네요. 자, f2.8 조리개입니다. 무지개가 사라지고 약간 ghost flare만 남습니다. f5.6입니다. 화살 모양의 flare가 생기네요. F16 최대로 이 ghost flare랑 동그란 원형 flare가 생깁니다. 이 렌즈 장례를 뽑아오라고 하셔가지고 촬영이 왔고요. 해방촌입니다.
이게 이제 그 다음날 찍은 거.
네, 찍어왔는데 이거 최대 개방이고요. 확실히 이 보케가 되게 예뻐요. 요 보케.
약간 붓터치로 보면은 저는 이 질감이 약간 모네 같아요. 그 모네 연꽃이 있거든, 연작이 있단 말이야. 나이 먹으면서 시력이 안 좋아져가지고 연꽃을 붉은색으로 그리기 시작한 그 모네 씨가 있거든요.
아,
그 모네의 화풍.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. 그치, 그런 게 재밌는 거거든.
필름은 이제 풀 프레임이거든요. <laughs> 여기 하얗게 또 떴어.
그래. 이게 좀, 이게
아, 이게 엄청 크게 뜨면은
근데 오히려 좋아. <laughs>
좋긴 한데 너무 크게 뜨지 않았나 싶긴 해요. 이거 가차임. 그냥 찍고 기도해야 돼.
지리긴 한다. 이거 일부러 한 것 같아요.
그니까 이 위에도 이렇게 추가해 줄 걸 그랬나. 아니, 가짜 감기는 안 됨.
위엔 안 생겨. 예.
Flare. 자유.
이거 잘 쓰면 진짜 좋을 듯.
그러니까 이미 잘 쓴 것 같아요.
그쵸?
솔직히 충분히 이 렌즈 맛이 나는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.
대박인데요?
이것도 조리개 열고, 이것도 조리개 열고.
해방촌. 해방촌 이런 게 좋죠. 사진은 주로 좀 쪼이고 연거.
예, 좀 쪼였고. 이거 연 거.
티가 진짜 확실하다.
확실히 나요. 그냥 보면은 아, 이거 쪼였네, 이거 풀었네가 확실히 나요. 보통 나긴 하는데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나진 않거든요.
그쵸.
재밌다.
전체적으로 캐릭터성이 강하다.
개성 있다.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 밤에 시네스틸 찍은 장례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여기 있다. 지만 밤에 초점이 잘 <laughs> 나간다.
이게 제가 카메라 닥터 사장님께 이 렌즈가 전핀이 있다고 들었어요. 핀을 교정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카메라 닥터 사장님이 제게 인생 두 번째래요.
아니, 35.3?
네, 그래서 이거 전 제품을 해봤대요. 네, 의미가 없더라.
아니, 그 사장님 경력이 더 멋있네요.
그러니까 의미가 없더라. 그래서 그냥 써라.
아, 당연하지. 그냥 써야지.
<laughs> 그 핀 교정하면 20만 원 나오거든요. 그거로 차라리 필름을 사는 게 의미가 없어서.
근데 의미가 없다 이거지. 그렇지.
잘 나오는데요?
밤에도 괜찮아요.
35mm 0.3이라 게다가 전체적으로
맞아요. 좀 흐릿흐릿하지만은
괜찮은데요?
밤에는 이게 대비가 세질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얘가 조리개를 좀 열면은 좀 그걸 상쇄시켜준 느낌이 있어요.
와, 사진 이쁘다.
그죠? 이거 좀 예술사진 같이 나왔죠. 천장이 유리인 전시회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모델이랑 비친 거를 같이 찍고 이게 사실 천장이에요. 그리고 뒤집은 거예요. 실내에서도 잘 나오고 이것도 뒤집은 거.
Flare.
Flare. <laughs>
Flare가 아주 잘 터집니다.
근데 무지개 flare 지린다. 이렇게까지 선명한 무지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?
보라색. 그러니까
그쵸. 그리고 보케 뚫려 있잖아요. 버블 보케.
그냥 프리즘이에요.
아니 모든 안 좋은 점들이 다 모여서 예술이 된다.
예술이 된다.
사실 남들이 쓰는 거 쓰면 크게 의미가 없어집니다.
아, 홍대병 걸린 것 같아.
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역사를 배워야 되는 이유가 내가 새로 생각해냈던 거라고 착각할 수 있다. 내가 쓴 생각이.
그건 맞아요.
왜냐면 남들이 해놨기 때문에. 그래서 남들이 해놓은 걸 다 배워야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거예요, 결국. 이것도 그렇죠.
맞는 말이야.
그렇죠. 남들이 안 하는 거. <laughs> 아, 좋은데? 너무 너무 잘 찍으셨는데요? 아, 세빈이랑 찍은 것도 볼래?
좋아요, 좋아요.
자, 이게 28이고 35로 찍은 게 이전에 있습니다.
이거는
28, 28도 똑같아요.
와, 잠시만, 방금 flare.
28 flare.
아, 28.
이걸 조르기 돌리면 돌아가면 이게 스르륵. <laughs> 개웃겨요, 이거. 돌아가잖아.
좋은 필터네요.
그리고 28 이건 진짜 꿈의 렌즈라고 말할 만한 꿈속에 있는 것 같아.
진짜네? 여기가 약간, 오, 그러네?
꿈속에 있는 것 같아요. 이걸로 찍으면.
헐, 저 이거 써보고 싶은데요?
빌려드릴까요?
아니, 근데 이거 진짜
그래서 28은 워낙 유명합니다. 좋아서.
그냥 진짜 꿈에 있는 것 같은데?
그쵸. 여기 35mm다. 35.3.
아, 하얀색 flare. 역광. <laughs> 인터스텔라냐고요?
이 full frame 미러리스에 끼우는 경우
느낌이 또 다르네요. 이거 소니죠?
니콘입니다.
아, 니콘이구나.
ZF 수동 렌즈는 다 ZF에 물리고 있어요. 수동 렌즈는 전부. 잘 나와요. 왜냐면 이게 미러리스에 끼웠을 때 다 보이기 때문에 저 flare 같은 게 어디에 끼워지는지가 다 보이기 때문에.
3중 flare.
그래서 미친 것 같아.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?
그러니까.
최대 개방이야 이거. 그냥 최대 개방 흐릴 때. 근데 오히려 vignetting은 별로 없어요.
아, 맞아요. Vignetting 거의 없더라고요. 제가 찍은 사진도 vignetting은 별로 없어요.
35.3?
딱.
조리개 조였을 때 이 하얀색. <laughs> 그래서 이 질감이 좀 신기합니다.
약간 라이카 올드 렌즈에서도 이런 느낌은 잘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가격에선 못 낸다.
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럴 가능성이 크죠.
야, 보케 보소. 야, 철조망이 그냥 도넛이 돼버렸네. 확실히 최대 개방에서 오는 압도적인 그런 것들이 있어요.
그쵸. 여러분들도 구할 수 있으면 <laughs> 안 구해진다는 게 단점이거든요.
찾아보세요. <laughs> 찾아보세요. 저도 그 used 카메라에서 처음 알았어요. 이 MS 옵틱스라는 거를. 한국에는 전혀 쓴 사람이
있습니다. 그 어둠에 M mount 단이 다 있거든요.
안부에 계셔가지고 마태님이 그 안부에 있는 거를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.
끌어올리는 거죠. 이런 것도 있다 얘들아. <laughs> 이거 한번 먹어볼래?
똥맛 나는데요? 바로 그 맛이야.
아니면 아니 카메라 같이 즐길 게 진짜 많은데
그러니까 아니 파도 파도 이제 다 느껴봤다고 생각했는데 뭐 파도 파도 계속 나와.
끝없이 나옵니다, 여러분.
그러니까
소니, 니콘, 캐논 이런 것도 좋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사진을 잘 찍어야 된다 파.
그렇지.
사진은 잘 나와야 된다 파. 사진은 잘 나와야 된다 파의 끝으로 가까운 그 phase one으로 가야 되고요.
Phase 1 1억 5천만 화소 16비트 질이거든요.
진짜 중형. 진짜 중형.
그쪽으로 얼른 가시면 되고요. 아니면 이제 1910년대 막 2차 세계대전 <laughs> 이때 쓰던 렌즈를 가던지, 아니면 이렇게 MS 옵틱스로 가던지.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
진짜 옛날 걸로. 그러니까 MS 옵틱스라는 거 그래도 눈 뜨면은 아예 모르는 거랑 알고 찾는 거랑 다르잖아요. 저도 일본 그 카메라샵 좀 돌아다니면서 MS 옵틱스는 많이 보였어요. 근데 이제 또 여행 많이 가시니까 그런데 한번 들러보셔서 찾아보는 재미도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재밌었어.
근데 보통은 내가 찾는 게 없어요.
그치.
그 이상한 73mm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쌍. <laughs>
MS 옵틱스도 비인기 렌즈들이 좀 있거든요. 135 f2.4 이런 거.
조리개 높으면은 비인기인 것 같아요.
네, 또 다음에 또 다른 똥으로 <laughs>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렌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왜 정정하세요? 맞는 말 하셨구만.